애플워치가 와서 아침에 언박싱을 합니다. 애플워치 왔거든요.
너무 예쁘다. 내 충전기 같고. 잠깐만, 미안해. 다른 스트랩을 샀습니다. 아침 알람이 울렸습니다. 먼저 얘부터 까보면 이게 딱 맞아요. 어, 됐다. 어. 잠깐. 이게 뭐지?
강화유리 필름이니까
이거
중요하다고 했단 말이에요. 저희 아버지께서. <laughs> 어쨌든 샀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허술할까? 어쨌든 이걸 한번 부착을 해봐야 되는데
먼저
제가 오늘 하루 애플워치를 잘 써봤거든요. 근데 너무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먼저 wet wipe 먼저 말린 다음에 뺀 거. 드라이.
돼요.
됐다. 다시
껴주면
퍼펙트.
어때요? 뭐 터치도 잘 되는 것 같고 보호가 잘 된다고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쇼핑한 게 많은데 오늘은 일요일인데 제가 일요일마다 쇼핑을 어느 정도 많이 하는 편인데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하나씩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8월 14일이 생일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제 친구한테서 받은 건데 차에서 미리 하긴 했는데 이건 제 친구가 준 편지. 이거는 제 친구가 이건 원래 있던 건데 펜통을 선물해줬어요. 아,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 펜이랑 형광펜이랑 수동 테이프랑 풀테이프 합쳐져 있는 것 같은데 너무 마음에 들고요. 어쨌든 제 생일이 다가오는 목요일이라는 점. 그리고 다음, oh my god, 이게 보인다. 다음 리스트? 물품. 이게 선크림이거든요, 선크림. 자, 선크림을 원래 이 선크림을 썼거든요. 이렇게 같이 써가지고 얘가 너무 기름기가 많아가지고 반들반들거리는 거여서 그리고 마침 다 쓰기도 해서 새로운 선크림을 사봤습니다. 아까 뜯었는데 이게 35ml고 이게 50ml인데 얘는 이렇게 짜는 형식이고 얘는 그냥 이렇게 촉촉촉. 디자인도 한몫했고 이거는 이렇게 퍼프 스티커도 좋습니다. 그리고 얘, oh my god, 얘는 제가 원래 얘가 제가 예전에 5학년 때 마니또한테서 받아서 있는데 선생님한테 이걸 또 받았습니다. 똑같은 거겠죠, 아마도? 네, 똑같은 거. 뭐야. 편지까지 써줬어. 일단은 얘는 이미 있는 관계로 뜯어보지는 않을게요. 얘는 곤이 잘 모셔두고. 그리고 인생 네컷을 이렇게 찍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제가 책을 샀습니다. 제가 요즘에 그 애플워치도 사고 에어팟도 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 돈으로 사지 않고 엄마 아빠 돈으로 샀기 때문에 책 읽기 미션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매주 책을 한 네다섯 권 정도 샀는데 이번에 6권을 샀습니다. 먼저 죽이고 싶은 아이. 되게 유명하죠?
자, 그리고 너 잘리는 기분이었어. 제가 다이어리를 이미 이걸 쓰고 있거든요. 짱구 다이어리. 근데 그냥 검색해보다가 이거 되게 싸고 디자인도 심플해서 내년에 써야겠다. 그냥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냥 질러버렸어요. 필요하진 않지만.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알리. 뭐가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두 개가 왔네요. 얘는 샤프인 것 같은데 샤프. 오, 4개였네? 3개인 줄? 오! 이거 이건 파우치인데 생각한 거랑은 살짝 다르긴 한데 얘는 샤프인데 샤프 솔직히 너무 비싸잖아요. 근데 제가 알리에서 예전에 샀던 샤프가 괜찮아서, 나 좋은 거 말고 그냥 괜찮아서 다시 사봤는데 부드럽게 잘 되는 것 같은데요. What? 지금 시각은 11시 4분입니다. 밤 11시예요. 근데 제가 오늘 할머니 댁에 갔다가 방금 돌아왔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오늘 어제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이 귀요미 도라에몽 친구도 받았고요. 아이패드 관련된 용품 언박싱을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Oh my god, sorry. 새로 그냥 제 아이패드 케이스가 망가졌거든요. 제 아이패드 케이스가 어떻게 망가지면 이렇게 뜯겼어요. 그냥 이렇게 뜯겨버림. 그래서 이왕 그냥 다 리프레시를 해줄 겁니다. 이거가 뭐야? 원래 이거 안에 들어있는 건가? 새로운 케이스 입장 드드둥 탁. 자, 다 끼웠다. 헉, 너무 귀엽죠?
피칸 데일리 바스켓백입니다.
깜짝한 것 같아요. 고전 느낌. 제가 어제 다이소에서 이렇게 뽀로로 스티커를 샀는데 이렇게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제가 기다리던 건데 뭐냐면요. 디카의 충전기입니다. 옛날에 저희 엄마 아빠가 쓰던 디카를 발견해서 제가 쓰려고 하거든요. 이거예요. 너무 예쁘죠? 근데 이게 배터리가 이렇게 돼 있어서 어디 갔어? 충전이 끝났고요. 켜졌죠? 이건 뭐 어떻게 하는 거지? 들켰다. 짜잔. 너무 마음에 들어.